CTS 4인 4색 시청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세 번째 강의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호주 선교사들의 한국 선교 130년을 기념해서 우리가 그 역사를 쭉 같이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이제 사진 자료를 가지고 우리가 역사를 함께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그 세 번째 강의할 내용은 1910년에서 1924년까지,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일본 사람들에게 이제 그 주권을 빼앗기고 그 초창기에 이제 그 식민지화되는 과정에서 이제 선교사들이 어떤 선교를 했는가 하는 것을 이제 살펴보려고 합니다. 요 시기는 호주 선교부가 한국 선교를 더 확대하기 위해서 더 많은 인력을 모으려고 하고 더 많은 재정을 이제 확보하려고 굉장히 애를 썼던 시기입니다. 그러다가 1차 세계대전을 겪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유럽 국가들이 1차 세계대전을 겪는 과정에서 인력과 재정이 다 전쟁터로 나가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선교지로 가야 할 선교사들과 이 재정이 엄청나게 이제 고갈되면서 선교지에 굉장한 어려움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그런 시기를 우리가 이제 한번 살펴보게 되겠습니다. 이 시기에 이제 제가 소개해드릴 인물이 프랭크 패튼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인데, 이분이 이제 빅토리아 장로교 해외 선교부 총무를 맡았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제 한국에서도 한번 다녀가셨는데, 이분 아버님이 유명한 그 이제 선교사였어요. 지금의 이제 바누아투라고 하는 섬인데요. 그 당시엔 식인종이 살았습니다. 그 식인종이 사는 곳에서 아버지가 선교를 했고, 이분도 거기서 선교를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병이 나서 다시 본국으로 돌아왔다가 이제 선교부 총무를 맡으면서 한국 선교의 모든 것을 이제 투자하기 위해서 헌신적인 그런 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세계교회사를 공부해 보면 1910년에 최초로 전 세계적으로 나가 있는 선교사 1000명이 스코틀랜드의 에든버러에서 모여서 세계 선교대회를 합니다. 그 세계 선교대회에서 무슨 걸 꿈꿨냐면 이제 머지않아 전 세계를 우리가 복음화하자, 전 세계를 복음화하자 하는 꿈을 1910년부터 꾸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 비전을 갖고 이제 선교 운동을 추진하게 되는데, 서구 사회의 1차 세계대전을 만나면서 그것이 이제 상당히 이제 좌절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튼 1910년에 한국을 방문해서 이제 전진 정책이라고 하는 이제 그 선교 진흥 정책을 추진하고, 1924년에 이분은 빅토리아 장로교회 이제 총회장이 되십니다.
이분의 손녀딸이 얼마 전에 한국에 다녀가셨습니다. 예, 한국에 다녀가시면서 자기 할아버지가 한국에 왔을 때 아마 이제 그 진주 지역인 것 같은데 그쪽에서 받았던 이 수군 조련도, 이게 병풍입니다. 굉장히 큰 병풍입니다. 이 병풍을 받은 걸 보관하고 있다가 우리 한국 정부에다가 이걸 기증하게 됐어요. 우리 박물관에다가 저걸 다시 돌려줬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재밌는 것은 이게 학익진이라는 거예요. 이게 학의 날개 전법으로 그 수군을 훈련시키는 이제 그런 전법인데 이순신 장군도 임진왜란 때도 썼던 이제 그런 방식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게 그 굉장히 그 가치가 있는 그런 병풍이어서 이제 우리 정부가 이걸 받고 이제 감사패를 전달하는 이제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예. 조금 보시면 거북선도 나오지 않습니까? 확대해서 보면. 예. 예. 자, 이게 1905년에 경부선 철도가 놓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기차가 지나가는 이제 그 어간에서 선교 본부가 저 위쪽에 그 외국 건물이 보이죠? 예, 그 건물이 이제 부산에 있는 선교 본부입니다. 예, 오른쪽 가운데 있는 저 건물이 이제 그 부산진 선교 본부입니다. 부산진 교회 주일학교 이제 학생들과 교사인데 이쪽에 있으신 분이 이제 그 맥켄지 목사님이라는 분이에요. 예. 저 맥켄지 목사님이 왜 중요하냐 하면 우리나라의 그 나환자 선교를 위해서 평생을 바친 분입니다. 그러니까 부산의 상애원이라고 하는 그 나환자 수용 시설을 만들고 거기서 이제 그 환자들을 위해서 30년 이상의 사역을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나병 환자 사망률이 이제 2점대 이하로 떨어지는 이제 그래서 그 보시면 주로 그 나병은 남쪽 지역에서 발병해요. 따뜻한 지역에서. 북쪽은 나환자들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남쪽 지역에서 선교하는 지역이 보면 이제 남장로교 선교사들이 남쪽에, 전라도 남쪽에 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호주 선교사들이 또 이제 경상남도에 사잖아요. 그러니까 경상북도, 대구 이렇게 세 군데 이제 그 나환자 섬기는 선교센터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애양원은 잘 아시잖아요. 그것이 바로 이제 남장로교 선교사들이 운영했던 나환자 센터고 여기 상애원을 맡으신 분이 맥켄지 목사님입니다. 이분이 이제 부산진교회에서 이제 목회도 하시면서 또 나환자를 돌봤습니다. 동래역에서 이제 선교사들이 들어오는 모습을 사진으로 찍었습니다. 예.
이때 이제 그 들어올 때 굉장히 중요한 분이 한 분 들어옵니다. 우리 헨리 데이비스 목사님 아시죠? 네. 예, 그 순교하셨던 그 헨리 데이비스 목사님 동생이 그 존 데이비스라는 분이 계신데 그분이 목사님이 되십니다. 동생이 형의 뒤를 이어서 목사가 돼요. 그리고 그 목사님이 이제 딸을 둘을 낳았어요. 근데 이분 그 딸 그리고 이분은 이제 그 딸하고 그 이제 존 데이비스 그 부인하고 그때 들어온 겁니다. 그러니까 헨리 데이비스가 세상을 떠난 지 20년 만에 가족이 온 거죠. 그래서 그 데이비스의 무덤을 찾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두 분의 딸이 있었는데 마가레트 데이비스는 교사입니다. 굉장히 훌륭한 교사가 됩니다. 한국의 미혼으로 평생을 그 부산 지역의 여학생들 교육을 위해 바쳐요. 예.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딸이 있는데 그 데이비스죠. 그 데이비스는 의사가 돼서 조선에 와서 그 자기 그러니까 큰 삼촌이죠, 그죠? 큰 삼촌의 뒤를 이어서 일평생을 그 한국을 위해서 의사로서 또 봉사합니다. 그래서 부산 지역의 의료 인력을 길러내면서 환자를 치유하는 그런 이제 병원을 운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참 눈물 나는 일입니까, 그죠? 자기 삼촌의 뒤를 이어서 그 조카 둘이 평생을 시집가지 않고 한국을 위해서 헌신하는 그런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헨리 데이비스 목사님의 무덤을 지금 찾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게 이제 기념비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예. 1890년 4월 5일에 세상을 떠났다. 이렇게 돼 있죠. 예. 20년 만에 가족이 왔어요. 예. 참. 자, 초창기에 들어오셨던 그 멘지스 목사, 그 선교사님, 그 고아들 다 양녀로 길러내고 했던 그 멘지스 선교사님이 이제 25주년이 된 겁니다. 들어오신 지. 예, 25주년이 되신 것을 기념해서 1916년에 이제 부산진교회와 주일학교 그 앞에서 이제 기념 예배를 드리고 사진을 찍은 겁니다. 예. 이 어른도 평생을 한국에 헌신했던 거죠. 예. 자, 맥켄지 목사님 가족입니다. 예. 맥켄지 목사님이 이제 나이가 많아서 들어오세요. 그 40살에. 원래 이분도 이제 그 바누아투, 이제 그 식인종들이 있는 선교지에 들어갔다 병에 걸려요. 오래 선교하다가 병에 걸려서 이제 물러난 거예요. 그 병이 너무 아파서. 그러니까 이제 그 의사들은 당신은 선교지에 가면 안 된다라고 진단을 내렸어요. 그런데 맥켄지 목사님이 가겠다는 거예요. 저는 한국으로 가겠다는 거예요. 내가 그 바누아투로 돌아갈 수 없다면 내가 한국으로 가겠다. 나이 40에. 예.
사모님은 돌아가셨고 그 선교지에서 혼자 돼가지고, 그러니까 당신 가면 죽는다고 막 그래도 자기가 가겠다는 거예요. 자기는 선교사이기 때문에. 원래 스코틀랜드 분이거든요, 이분이. 예. 그러니까 이제 그 교회에서 뭐라고 했냐면 우리는 당신을 보낼 돈이 없다고 <laughs> 그런 거예요. 그랬더니 이분이 뭐라고 했냐면 내가 세운 그 바누아투 교회 교인들이 나를 위해서 1년간 모아놓은 돈이 있다는 거죠. 그것으로 내가 한국을 갈 테니까 1년 후에 그러면 선교비를 준비해라. 1년 동안은 내가 선교비 없이 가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가 이분을 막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한국으로 보내주게 된 겁니다. 그래서 나이 40의 나이에 한국에 들어와서 이 이제 켈리 선교사님과 만나서 결혼을 하고 딸을 넷을 낳아요. <laughs> 딸만 넷을 낳는데 이 오른쪽에 이제 계시는 분이 의사가 됩니다. 의사가 되고요. 둘째 분이 이제 캐서린, 캐티, 요 분이 간호사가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두 딸도 간호사가 돼요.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한국에 들어오려고 했는데 전쟁이 난 거예요. 2차 세계대전. 들어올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분이 어디로 가면 중국에 들어가요. 중국에. 중국에 갔는데 또 공산혁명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분들이 그 처녀의 몸으로 버마 정글을 통해 갖고 빠져나와요. 그래서 한국에 와요. 1952년 전쟁통에 부산에 온 겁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다 한국에서 태어나신 분들이거든요. 그러니까 한국이 고향인 거예요. 와서 뭘 보냐 하면 그 다리 밑에서 엄마가 아기를 낳는 걸 봐요. 그래서 거기서 하나님 앞에 서원합니다. 하나님, 제가 종교가 뭔지에 관계없이, 돈이 있는 거 없는 거에 관계없이, 직업이 뭔지 관계없이 존엄성을 인정받으면서 아기를 낳는 병원을 짓겠습니다. 그걸 하나님 앞에 서원해가지고 그냥 호주에 다니고 미군 부대 찾아다니고 미국 다니고 그래서 돈을 모아갖고 그래서 산부인과 병원을 세우는데 그것이 바로 그 일신병원이에요. 부산의 일신병원. 예. 이 캐서린 목사님, 선교사님은 저한테 그렇게 얘기했어요. 자기가 부산에 계실 때 그 7만 명의 아기를 받았대요. 자기 손으로. 예. 한국 아이를 7만 명 받았어요. 부산에 돌아다니는 분들 중에 안 걸리는 분이 없을 거예요. 7만 명의 아기를 받았으니까. 평생을 처녀로 살면서 두 분 다. 맥켄지 선교사님이 이제 자기 집에다가 저런 시설을 놓고 이제 그 나환자들을 이제 치료하고 간단한 병들을 치료하는 그런 시설을 만든 겁니다. 자, 이거 보십시오. 이 상애원 밖에서 이제 들어가지 못해서 기다리고 있는 나환자들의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그 베드가 이제 한정돼 있으니까 더 이상 못 받는 거예요. 근데 나환자들이 가장 힘든 거는 신경세포를 먹기 때문에 통증을 못 느껴요. 그래서 이분들은 겨울이 되면 이제 얼어 죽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일기, 맥켄지 목사님의 일기를 보니까 나환자들이 이 밤새 바깥에 있다가 아궁이에 불 떼고 이제 주인이 들어가면 이렇게 넘어 들어가서 아궁이 옆에 잠을 잔다는 거예요. 그리고 새벽에 이제 나오는데 몸에 불이 붙는데 그걸 못 느낀대요. 어쩔 때 보면 쥐가 발을 다 갉아먹었다. 이 신경이 죽으니까. 이런 상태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들을 받지 못하고 돌려보내는 날은 자기가 잠을 못 자는 거예요. 맥켄지 목사님이. 자기가 하얀 침대로 돌아왔을 때 마음이 아파서 잠을 못 자는데 혹시 그 사람들이 오늘 죽지 않을까, 나 때문에. 그렇지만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가장 상황이 나쁜 환자를 봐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막 마음 아파하는 그런 일기 기록을 제가 읽었습니다. 예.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일이 생겼는데 이분들이 처음에 이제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이 들어오잖아요. 한 6개월쯤 지나면 한글을 깨치고 성경을 읽는다는 거예요, 여기서. 그런데 어느 날 환자 한 분이 찾아오셔가지고 목사님, 나를 내보내 주십시오. 방면해 주십시오. 아니, 당신 치료가 다 안 됐는데 어딜 나가냐? 왜 그러느냐? 제가 여기 들어와서 예수 믿고 구원받았고 예수님의 사랑이 뭔지를 알았습니다. 나도 뭔가를 해야 되겠는데 아무것도 내가 가진 게 없어서 할 것이 없습니다. 내가 나가줘야 누군가가 나 대신 들어와서 치료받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믿음 보셨어요? 우리는요, 신앙생활 하면서 요만큼만 손해보면요, 잠을 못 자. 억울해서 부들부들부들 떨려서 그 인간이 미워서. 이분들은 모든 것을 잃고 건강도 잃고 정말 마지막 가지고 있는 것이 그 따뜻한 잠자리와 치료받는 그거 하나인데, 그것마저도 예수 사랑을 알고 나니까 그걸 나누려고 하는 거죠. 제가 이걸 읽고요, 부끄러워갖고 정말 잠을 못 잤어요. 얼마나 우리는 가진 게 많은데 요만한 양보도 못하고 그 부들부들 떠는 게 우리 모습인데 얼마나 놀라운 그 천국과 같은 일이 여기서 벌어지는 거예요. 좀 며칠 후에 이게 그래서 이 맥켄지 목사님이 그분을 불러다가 편지를 써주면서 당신 반드시 겨울 되기 전에 돌아와라. 1차적으로 당신을 받겠다. 그리고 방면해 줬어요. 근데 며칠이 지나서 다른 환자가 또 찾아왔어요. 나도 내보내 주십시오. 나도 내보내 주십시오. 이렇게 해서 그 안에 순환이 일어나기 시작한 거예요. 천국 같은 일이 벌어지기 시작한 거죠. 이분은 이제 그 다리 마디가 이제 다 발마디가 다 떨어져 나가가지고 누군가가 지게에 이고 먼 길을 이제 찾아온 것이고요. 이분은 기어서 오는 거죠. 기어서 그 나환자 시설까지 유일한 희망으로. 그러니까 한국 역사 속에서 이 나환자를 돌보아준 어떤 시설도 발견하기 어려운 거죠. 우리 교회가 들어오면서 사실은 나환자를 보살피기 시작했고, 예.
그런데 이제 맥켄지 선교사님은 이제 세 가지를 나환자들한테 얘기합니다. 병을 고치는 방법은 첫 번째는 그 기도다. 두 번째는 약이고 세 번째는 노동이다. 움직여야 우리가 병이 회복이 빨라진다. 이렇게 해서 노동, 기도, 오일 <laughs> 세 가지가 나환자를 치료하는 이제 그 방법이다. 근데 이분들이 그래서 그 자기들의 숙소를 자기들의 힘으로 짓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맥켄지 목사님이 작은 금액의 돈을 이제 줍니다. 그럼 이분들은 그걸 모았다가 전도자를 하나 데려오는 거예요. 그 중에 한 분이 바로 손양원 전도사님이었어요. 손양원 목사님이 그 여수 애양원으로 가기 전에 바로 이 그 상애원에서 그 나환자들이 모은 모금으로 그 전도하는 전도사님으로 계셨습니다. 10년간. 나환자들이 직접 건축한 교회입니다. 이것이 이제 상애원이 이제 했던 마지막 체육대회인데, 이제 전쟁 말기로 가면 일본 사람들이 이 나환자들 전부 소록도로 보냅니다. 소록도로 보내서 소록도에서 정말 비인간적 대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폭동도 일어나고 그러는데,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일장기가 걸려 있죠. 자, 맨 왼쪽을 보십시오, 여러분들. 맨 왼쪽에 보면 교회가 있죠. 예, 교회고, 그쪽에서 이제 조금 이제 오른쪽으로 가면 그게 병원입니다. 병원이고, 이쪽은 나환자들이 이제 생활하는 숙소입니다. 그래서 남자 숙소, 여자 숙소를 이제 구분해서 이제 이렇게 이제 시설이 이제 지어진 겁니다. 이걸 나환자들이 직접 건축으로 이렇게 이제 건축한 겁니다. 그런데 그 부모님들은 이제 병에 걸렸지만 아이들이 병에 안 걸린 경우들이 있잖아요. 이건 부모님들하고 같이 생활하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아이들을 위한 숙소가 별도로 필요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미감아, 감염되지 않은 아이들을 돌보는 이제 그런 숙소가 되겠고, 또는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고아가 된 아이들, 이런 아이들을 돌보는 숙소입니다. 이거는 이제 맥켄지 선교사님 사모님이 이 시설을 이제 또 돌봤습니다. 요 그 사진은 맥켄지 목사님 그 사모님이 울릉도를 방문하는 최초로 이제 선교사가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1915년에 울릉도 가신 분, 몇 분 계시네. 저도 아직 못 가봤어요. <laughs> 울릉도에 그래도 기독교가 전해지는 그런 계기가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그 맥켄지 목사님이 사는 이제 집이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요 아이가 이제 맥켄지 목사님 첫째 딸 헬렌 맥켄지, 훗날 의사가 되는 분이고, 이분 이제 왕길지 목사님 아들, 제가 만났던 그분입니다. 그다음에 여기 멘지스 선교사님, 가운데 계시는 분이 이제 맥켄지.
헬렌 맥켄지 어렸을 때, 예, 나중에 의사가 된다 그랬죠. 이 스콜스라는 분은 이제 교육자인데 이분의 이름이 시원이에요. 시원. 그래서 이제 진주에 시원여학교가 세워집니다. 멘지스와 이제 4명의 딸이거든요. 제가 첫째 딸, 둘째 딸 이제 임종을 봤고요. 이 셋째 딸, 넷째 딸은 그 장례식 때 온 모습을 봤습니다. 그래서 <laughs> 밑에 두 분이 셋째 딸, 넷째 딸이고요. 이게 그 염소를 그렇게 애완동물로 길렀대요, 같이. 그래서 이제 그 사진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제 진주 지역인데요. 자, 이제 진주에 처음에 들어갔던 분이 의사입니다. 이제 커렐, 한국말로는 거열후라는 이름인데 커를 목사님 부부와 이제 박성애 조사, 훗날 목사가 되십니다. 이분들이 이제 진주 지역을 개척하게 됩니다. 1905년에 이런 모습으로 이제 진주가 시작이 됩니다. 근데 그때 이제 그래서 그 이제 숙소를 건축했고요. 그 뒤를 이어서 이제 교육자 이제 라이얼 목사님은 학교를 세우게 되는데 1912년 우리가 나라 뺏겼잖아요. 일본 사람들이 이토 히로부미 신사를 여기다가 이렇게 세워놨었대요. 진주에. 자, 그래서 진주의 그 사역자들의 모습입니다. 왜? 자, 이분이 이제 라이얼 목사님인데요. 이분이 이제 진주에 이제 남자 학교를 세워요. 남자 학교를 세워서 이제 교육을 이제 하게 되고요. 그 옆에 계시는 분이 이제 마라연, 우리말로 이제 마라연인데 이제 원래 이름은 맥클라렌이라고 합니다. 맥클라렌인데 이 어른은 굉장히 그 이제 탁월한 의사였습니다. 이제 신경정신과 이제 전문 의사였거든요. 우리나라에 왔던 최초의 신경정신과 의사였습니다. 근데 이분은 아버님이 이제 일본 선교사로 이제 가 계셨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일본 사람의 생리를 너무 잘 알아요. 그래서 한국에서 신사참배 반대 운동을 할 때 가장 앞장서서 했던 분이에요. 그래서 이분이 감옥에도 가세요. 훗날. 근데 이분은 그 신경정신과 의사이기 때문에 일본 사람들의 그 전쟁을 신경정신과적으로 분석을 해요. 그래서 너무 재밌는 거는 이 사람은 그거는 일종의 국가 메시아니즘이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일본 사람들이 지금 하고 있는 전쟁은 국가주의, 국가를 신으로 섬기는 국가 메시아주의이기 때문에 저건 단순히 종교 이상의 국가주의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지금 정신적으로 거기에 지금 일종의 다 그 중독돼 있는 현상이다. 그렇기 때문에 전쟁이 날 거다라는 걸 한 몇 년 전에 예견을 합니다.
1936년경 일기를 봤는데요. 2차 세계대전이 난다는 걸 이 사람이 예언을 하더라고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아무도 그걸 예상을 못했는데 이 사람은 신경정신과 의사다 보니까 국가 전체가 정신병에 걸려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걸 일본 사람들을. 그래서 이분이 이제 그때부터 준비를 해요. 그래서 훗날 이제 신사참배 반대하다가 감옥에도 가십니다. 예. 1910년 우리 민족이 이제 일본 사람들에게 이제 주권을 뺏겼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러면서 일본 사람들이 천황제도를 앞세워서 이제 자기들의 이제 식민지 확장을 해가게 되는데, 그렇게 하다 보면 우리 기독교인들이 가지고 있는 신앙과 일본 사람들이 갖고 있는 이 천황제도는 충돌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형태로든지 충돌할 수밖에 없죠. 그러나 그 일본 사람들이 공개적으로 기독교를 박해했다가는 전 세계적으로 야만 국가라고 하는 것이 드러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은밀하게 이제 기독교를 탄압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선교사들을 직접적으로 탄압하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한국 사람들에 대해서는 이제 탄압을 하고 억압을 하고 이제 교회를 이제 박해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미션 스쿨들 운영하는 거를 다 이게 법을 바꿔가지고 억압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교육을 해야 되는데 교육 미션 스쿨을 통해서 교육하는 게 점점 점점 어려워지니까 우리 한국 교회가 어떻게 시작을 했냐면, 그래서 주일 학교 교육을 강화하기 시작한 겁니다. 예. 그 전까지는 이제 교회 안에서 이제 주일 학생들을 교육하는 걸 별로 신경을 안 썼다가 일제 시대가 되면서부터 우리 주일 학교가 점점 점점 강화하게 되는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단적으로 일본 사람들이 기독교를 탄압하지만 선교사들을 탄압하지 못했기 때문에 한국교회는 한국교회 일을 할 때 선교사들을 통해서 열린 공간을 많이 이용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예. 자, 그렇게 해서 선교사님들이 이제 그 시기에 호주 선교사님들은 이제 부산에 이제 선교지를 개척해서 이제 서서히 전도하고 교회 세우고 이제 주일학교를 해가고 하는 작업을 했잖아요. 이제 1905년에 대해서는 제2선교지부, 부산 선교지부가 제1선교지부라면 제2선교지부인 진주에 이제 이렇게 선교사님들이 오셔가지고 이제 또 씨앗을 놓기 시작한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보시면 교회가 세워지고요, 학교가 세워지고요, 병원이 세워지고요. 이렇게 차곡차곡 선교가 확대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음번에는 이제 그 부분을 4강에서는 그 부분을 이어서 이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